오늘은 서울 삼성그룹 본사에서 특별한 날이었다. 인기 트로트 가수 에녹이 방문한 것이다. 에녹은 품격 있는 슈트를 입고 등장하며 단순히 스타일만으로도 주목을 받았다. 그의 등장과 동시에 삼성그룹 최고 경영진의 각별한 관심이 집중되었고, 이날 행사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에녹과 삼성 사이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에녹은 한국 연예계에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가수다. 그의 노래는 수많은 차트 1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고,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은 그의 팬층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었다. 최근 들어 에녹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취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열풍을 일으키고 있으며, 이러한 글로벌 인지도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잡게 했다. 에녹의 이번 방문은 잠재적인 계약 논의를 위한 자리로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삼성그룹은 에녹과의 협약이 성사될 경우 삼성의 주가가 10% 이상 상승할 것이라는 대담한 예측을 내놓았다. 이는 에녹의 대중적인 인지도와 트로트 분야에서의 영향력이 삼성 브랜드와 결합될 때 얼마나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였다. 삼성그룹의 경영진은 에녹과의 협력이 단순히 재정적인 이익을 넘어 미디어와 브랜드 홍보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했다. 에녹은 삼성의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어우러질 수 있는 프로페셔널한 이미지와 긍정적인 대중적 인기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이 협력은 양측 모두에게 전략적인 이점을 제공할 수 있었다. 에녹은 이번 협약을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철저한 준비를 해왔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이미지를 삼성의 브랜드와 연결시키는 것이 매우 전략적인 행보임을 잘 알고 있었고, 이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해왔다. 에녹은 인터뷰에서 삼성과의 협력은 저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제 음악을 통해 삼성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저 역시 더 넓은 무대에서 제 역량을 발휘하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다. 그는 자신의 신곡을 통해 삼성과의 협약에 대한 의지를 표현하기도 했다. 이번 신곡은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이 담긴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강혜연이 이 노래를 듣고 30분 동안 눈물을 흘리는 사건은 방송 후 큰 화제를 모았다. 이 노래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에녹이 삼성과의 협약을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냈다. 에녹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인 강혜연은 이번 협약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는 의사로서의 책임감을 지니고 있으며 에녹의 음악적 여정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왔다. 강혜연은 에녹이 어려움 속에서 절망에 빠졌을 때 그를 도와주며 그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춰주었다. 그녀의 헌신과 사랑 덕분에 에녹은 다시 사랑과 삶에 대한 믿음을 회복할 수 있었다. 강혜연의 어머니도 에녹을 친아들처럼 아끼며 항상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에녹이 집에 방문할 때마다 그의 작은 취향까지 기억해 챙겨주었고 에녹의 결정을 지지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도왔다. 강혜연의 어머니는 에녹이 딸의 인생에 가져다준 변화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를 가족의 일원으로 여겼다. 삼성과 에녹의 협약이 체결되면 삼성은 에녹의 음악과 이미지를 활용해 브랜드 마케팅을 강화할 계획이다. 에녹은 삼성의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삼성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일 것이다. 또한 삼성은 에녹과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바탕으로 국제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에녹 역시 삼성과의 협약을 통해 더욱 다양한 음악적 기회를 얻게 될 것이며 그의 커리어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며 더욱 폭넓은 팬층을 확보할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에녹의 음악적 성장을 도모하는 동시에 삼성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에녹과 삼성의 협약 소식은 팬들과 대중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에녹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그의 음악적 변화가 얼마나 성공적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품었다. 소셜미디어에는 에녹과 삼성의 만남이 너무 기대돼요. 에녹의 새로운 음악이 삼성과 함께라면 더 빛날 것 같아요. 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넘쳐흘렀다. 업계 전문가들도 에녹과 삼성의 협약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두 사람의 결합이 양측 모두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전망했다. 에녹의 음악적 재능과 삼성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결합된다면 이는 매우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라고 한 전문가가 말했다. 에녹과 삼성의 만남은 단순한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이는 두 강자가 각자의 분야에서 더욱 성장하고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이었다. 에녹은 이번 협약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확장시키며 삼성은 그의 인기를 활용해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앞으로 에녹과 삼성의 협력이 어떤 성과를 이룰지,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
에녹은 새로운 기획사와의 협약을 통해 더 넓은 무대에서 활약하며 삼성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빛나는 커리어를 이어나갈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들의 앞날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에녹과 삼성의 새로운 도전이 한국 연예계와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하고 있다. 에녹과 삼성의 만남은 그야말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줄 것이다. 두 사람의 협력이 만들어낼 새로운 시너지는 한국 연예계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었고 팬들은 그들의 성공적인 미래를 응원하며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